안녕하세요, 너구리입니다. 오늘도 랜도너스를 하러 왔습니다. 오늘 코스는 용문 어드벤처고요. 여기 이렇게 비포장길을 좀 타는 그런 코스예요. 거리는 한 220 정도 되고 자세한 코스 소개는 요 다음에 해드릴 거고, 네, 오늘 멤버는 저하고 역시 은비하고 김상필님이랑 이렇게 같이 왔고요. 원래 오늘도 이크 형이 같이 와야 되는데 없어요 지금. 예, 지금 저희가 한 50km, 60km 탔지? 65km 탔는데 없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지금 아마 저 멀리 지금 저 산 저기 건너편 어딘가쯤에서 쫓아오고 있지 않을까. 아마 밥 먹을 때쯤에 다시 만나거나 그 전에 만나지 않을까. 네, 어쨌든 오늘의 랜도도 시작해 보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랜도너스 용문 어드밴쳐 코스입니다. 오늘의 일행은 은비, 그리고 김상필님, 저, 그리고 지각쟁이 이크형 4명입니다. 코스는 222km에 용문을 출발을 해서 uphill을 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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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넘고 거친 산을 넘고 또 넘고 또 넘고 거친 산을 또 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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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서 다시 쭉 돌아서 한 바퀴 삥 돌아서 용문으로 돌아오는 코스입니다. 이런 코스라고 그냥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좀 임도길이 있는 거친 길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오늘 앞에 가시는 상필님께서 평지도 많이 끌어주시고 도움을 많이 주셔가지고 예상했던 것보다는 조금 더 편하게 완주를 했습니다. 은비는 뒤에 오고 있고요. 그리고 오늘 랜도너스는 랜도너스 코스 중에서 이렇게 어드벤처라고 명명이 되어 있는 코스들이 있는데 조금 힘들고 위험하기도 하고 그런 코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오늘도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크 형이 같이 가기로 했는데 늦었습니다. 근데 조금 늦으면 저희도 기다립니다. 근데 많이 늦으면 이렇게 오늘처럼 기다리지 않고 그냥 갑니다. 그러면 이제 그분은 뭐 추노를 한다고 하죠. 일명. 뭐 그렇게 하면 되죠. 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오늘도 그래서 역시 공도를 조금씩 이렇게 타야 합니다. 네, 싫지만은 아주 잠깐만 타면 되기 때문에 그렇게 큰 스트레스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렇게 바로 시골길로 진입을 하기 때문에 차도 없고 이런 곳을 타는 거는 또 기분이 좋죠. 요런 길을 탈 때가 또 자전거의 맛이 아닌가 싶어요. 네, 촬영 날은 4월 10일이라서 이때도 날씨가 조금 아침에는 좀 많이 쌀랑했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바람막이도 입고 가고 또 롱빕을 입고 갔던 걸로 기억합니다. 네, 요런 시골길을 달리는 게 또 이 자전거 타는 또 맛이 아닐까. 예, 이 맛에 자전거 탄다, 이 맛에 랜도 한다, 그런 게 아닐까 또 생각이 됩니다. 네, 여기가 이제 첫 uphill인 것 같은데요. 이런 그 시골길을 이렇게 막 싸돌아다니는 재미, 그런 게 랜도너스를 하다 보면 좀 재밌는 것 같아요. 아마도 정말 자전거를 타지 않았다면, 랜도너스를 하지 않았다면 평생 이런 골목길을, 이런 시골길은 올 일이 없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여기가 CP1인데 이렇게 가끔씩 이렇게 좀 생뚱맞은 <laughs> 위치에 CP가 있을 때가 있습니다. 여기는 정말 아무 데도 아닌데 그냥 이렇게 CP가 있죠.
네, 작은 uphill을 하나 넘고, 네, 계속 갑니다. 어차피 하루 종일 자전거를 저녁에 해질 때까지 타야 되기 때문에 아직도 갈 길이 멀었죠. 네, 앞에 김상필님이 평지에서 거의 저렇게 주도적으로 거의 끌어주셔가지고 평지에서 참 편하게 탔던 것 같습니다. 상필님은 그 랜도너스에서 가장 힘든 그 백두대간 그 백두 퍼머넌트가 있는데 400km 했고 뭐 만 이런 게 있거든요. 그걸 하신다고 합니다. 그거 꼭 성공하시길 바라고 저도 가능하다면 좀 해보고 싶은데. 네, 어쨌든 이렇게 또 가다 보면 또 uphill이 나옵니다. 이름은 몰라요. 계속 uphill이 나오기 때문에. 네, 올라가니까 이제 힘들죠. 네, 저만 힘든 건 아닐 겁니다. 네, 다들 각자의 수준에서 힘든 걸 겁니다. 네, 다운힐은 언제나 이렇게 행복하죠. uphill의 보상이죠. 네, 이렇게 자전거 탈 때 또 즐거움이 또 다운힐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또 공도를 아까도 탔지만은 이렇게 랜도너스를 타다 보면 최대한 공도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이 있으면 이렇게 우회를 해서 안전한 길로 유도를 해줍니다. 네, 40km를 벌써 탔으니까 한 번 정도 쉬어주는 게 딱 좋겠네요. 여기서 이제 편의점에서 음료수 하나 마시고 가면 딱 좋은 타이밍인 것 같습니다. 잠깐 휴식하고 바로 출발합니다. 오늘은 이런 평지에서는 뒤에서 제가 drafting만 하고 있기 때문에 참 힘을 아끼면서 갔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코스 중에는 이제 uphill에 임도, 그러니까 임도길이 포함되어 있거든요. 거치니까 비포장길이죠. 로드로 가기에는 쉽지 않지만 또 그래도 몇 번 가다 보면 갈만합니다. 어드벤처 코스 중에서는 이 용문 어드벤처가 나름 그래도 좀 쉬운 편이기는 한데 그래도 어드벤처다 보니까 좀 난이도가 좀 있긴 있습니다. 특히 중후반부에. 네, 이런 이제 한적한 시골길, 여기는 또 오른쪽에 이런 저수지 같은 게 있던데 이날 이렇게 달려보니까 참 저 물에 비친 저런 모습이나 저런 것들이 너무 좋더라고요. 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상필님도 백두대간 퍼머넌트를 가신다고 하는데 저도 가고 싶습니다. 그래서 올해 한번 진짜 도전을 해보려고 좀 노력을 하고 있는데 430km의 획고가 한 9,000, 8,000 정도 되거든요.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앞에 상필님 타이어가 녹색이에요. 라인이. 이제는 나오지 않는 비토리아 타이어라고 하는데 처음 봤습니다. 신기하더라고요. 네, 이제 슬슬 거친 uphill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네, 보시다시피 이제 완전 콘크리트, 그 아스팔트가 아니라 콘크리트 길이 나오고, 네, 경사도가 이제 14에서 15% 올라가고, 네, 어드벤처 랜도너스에는 이런 길들은 기본적으로 좀 여럿 있습니다. 이런 그 험한 길이죠. 경사도가 10%가 넘어가면은 힘들잖아요. 네, 뭐 10% 이하도 힘들지만, 근데 이렇게 길이 거칠어지니까 더 힘든 거죠. 온 신경이 이제 막 곤두서는 거죠.
하지만 이제 진짜 거친 길에 비하면 요 정도는 그래도 포장이 되어 있는 길이다 라고 보셔야 됩니다. 지금 경사도가 17% 이제 찍었고요. 네, 여기서는 아무리 이 정도 경사면 아무리 내가 편하게 가겠다라고 해도 편하게 갈 수가 없죠. 그리고 이제 길이 여기서 또 이제 갑자기 이제 임도길로 그냥 바뀌어 버립니다. 이제 완전 집중해서 타야 되죠. 이런 길을 탈 때는 일단 코앞을 바라봐야 되고, 그리고 막 밟으면 안 되죠. 슬립이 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돌 같은 걸 잘못 밟으면 위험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정말 정신을 집중을 해서 타야 되는 그런 코스입니다. 네, 그리고 막 이런 길인데도 경사도가 지금 보시다시피 17%, 18%까지, 이게 이런 길에서 17, 18%면 사실상 정말 위험한 거거든요. 지금 19% 찍었죠. 이제 19%, 20% 찍었습니다. 20%. 이런 길에서 20%라는 거는 조금만 토크를 많이 줘도 슬립이 날 수도 있고 좀 위험하기 때문에 좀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이런 거를 탈 때는. 근데 또 이런 거를 타는 게 어드벤처의 또 묘미이기 때문에 뭐 내가 신청해서 와놓고 뭐 남을 원망할 수는 없겠죠. 가다 보면 한 7, 8% 경사가 고맙게 느껴질 <laughs> 정도로 예, 빡센 그 uphill이었습니다. 요런 데에서는 이제 상당히 위험하죠, 진짜. 네, 10% 밑으로 잘 내려가지 않는 경사도와 거친 길이 계속 이어집니다. 하지만 이것보다도 더 힘든 코스도 있습니다. <laughs> 이것보다도 어드벤처 코스 중에서는. 네, 이 진짜 그 힘든 것도 힘든 건데 타보신 분은 아실 거예요. 이런 코스를 타면 허벅지에 이 뭐라고 해야 될까요? 집중을 해야 돼서 더 이게 뭐라고 해야 될까? 피로감이 다리에 데미지가 더 많이 가는 것 같아요. 요 정도 그 아스팔트, 그러니까 콘크리트 포장만 되어 있어도 고마운 수준이죠. 또 17%까지 올라갔었죠, 경사가. 예, 또 올라갔네요. 17%. 네, 이 정도로 경사가 상당하고 거친 길입니다. 뭐 MTB로 온다면 굳이 힘든, 사실 뭐 힘든 정도의 수준은 그 정도는 아닌데 로드의 얇은 타이어다 보니까 좀 위험하긴 하죠. 이렇게 가다 보니까 이렇게 또 금방 정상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힘들었습니다. 어우, 네. 은비도 바로 뒤에 도착을 해가지고 다운힐을 바로 내려갑니다. 요런 임도길은 uphill도 물론 위험하지만 다운힐은 더 위험하죠. 슬립이 또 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주 굉장히 천천히 그리고 조심스럽게 내려가야 됩니다. 몇 초, 한 10초, 20초 빨리 내려가려고 하다가 넘어지면 1시간, 2시간이 아니라 몇 달을 늦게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은비는 디스크 브레이크로 바꿨지만 전 아직도 림브라서 이런 걸 내려갈 때 손아귀가 좀 아픕니다. 로드로 가기에 쉬운 길은 아니에요. 하지만 맨날 좀 지겨운 도로만 달리다 이런 데를 달리면 좀 뭔가 리프레시 되는 그런 느낌이 또 있죠.
이제 조금만 더 가면 다음 CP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여기는 그래도 나름 길이 조금은 좀 이렇게 손봐져 있더라고요. 괜찮게. 그리고 뭐 CP를 지나고도 그 임도 다운힐이 계속됩니다. 이렇게 약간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 롤러로 밀어 눌러 놓은 것 같은. 예. 근데 또 다운힐이고 좀 이렇게 직선이 돼 있다 보니까 또 이렇게 속도를 또 안 낼 수도 없고 라는 생각 때문에 조금 속도를 냈는데 정말 그 이 신경이 날카로워지는 거 있잖아요. <laughs> 그런 느낌이 정말 많이 들었습니다. 와, 넘어지면 어쩌나? 이런 생각도 많이 하고요. 이제 임도길은 끝나고 다시 포장도로로 진입을 했습니다. 정말 기분이 뻥 뚫리는 느낌이 나죠. 계속 임도길 달리다가 이렇게 포장도로 오면. 네, 오늘도 편집령을 넘기 힘들어서 2편으로 나눕니다. 이거는 2편에, 지금 보시는 영상은 2편의 마지막 임도길 라이딩인데 요 라이딩도 2편에 있으니까 부족한 영상이지만 꼭 봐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2편으로 빨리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